삼성이네요. 그레이 많이 물러나 있습니다. 토마스가 가까이 수비해주고요. 스틸 시도합니다. 그레이. 자, 다시 잡고 뒤쪽으로 윤미지 석점 선택 들어갑니다. 석점 두 개째 신한은행.
윤미지 선수가 이번 시즌에 토탈 삼 점 슛이 일곱 개였는데 지금 오늘 경기까지 여덟 개를 넣어주면서 뭐 어쨌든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동점이 됐어요. 십칠 대 십칠. 윤미지의 동점 석점. 토마스 가볍게 던집니다. 리바운드 김단비. 다시 김단비가 넘어왔습니다. 자, 그레이와의 two-man game인가요? 일단 기다리는데요. 계속 가려주는 그레이의 스크린. 김단비 안으로 넣어줄 때, 자, 빠르게 스틸이 됐고 중앙으로 어느새 뛰고 있습니다. 오, 빨라요. 엘리사 토마스.
네. 지금 완벽한 속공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유파울로 파울이 나왔습니다.
네. 두 번째 파울이 나왔어요. 지금은 예, 신한은행의 그레이 선수의 반칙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Unsportsmanlike 파울. 이렇게 되면 자유투 두 개의 공격권까지 주어지게 됩니다.
네.
신기성 감독이 지금 뭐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 에, 못하고 있습니다. 토마스도 분명히 이제 유파울이라는 그, 예, 룰을 알고 있기 때문에 속공으로 갈 때는 확실히 그, 예, 속공의 모션을 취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또 두 명 사이로 찍고 들어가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여기서 얻어내는 또 파울로 자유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쉽게 속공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두 개의 자유투가 모두 들어가지 않네요. 오늘 다섯 개 자유투 가운데 네 개를 이미 벌써 놓쳤어요, 토마스.
네.
자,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십칠 대 십칠 다시 공격권입니다. 고아라 베이스라인. 자, 윤미지가 수비하는데요. 하이 포스트 짧게 받은 박하나 던졌습니다. 리바운드 그레이. 중앙으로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한은행 윤미지 왼쪽 김아름. 자, 김아름이 살짝 놓쳤는데요. 김단비도 더듬었어요.
삼성생명이 굉장히 타이트한 디펜스를 하기 때문에 지금 선수
네.